제5회 영천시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 개막됨을 선언합니다.
다 같이 이제 점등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우리 큰 소리로 임마누엘을 외칩니다. 시작. 임마누엘. 박수하겠습니다. 네, 너무너무 아름답게 잘해놨습니다.
일부 점등 예배 우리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. 우리 찬송가 115장 1절과 2절 찬송하겠습니다.
성장된 믿음과 담대함을 더하여 주옵소서.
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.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
기뻐 예루살렘 어린 양을 보라 우리 구하시려 오시리.
예수님 오심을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기쁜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서 기독교만이 바른 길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여겨집니다. 어떤 길을 가야 할지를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고 축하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그 자리를 모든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고 모든 사람들이 돌아보기도 싫어하는 그 자리가 우리가 가서 서야 될 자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.
지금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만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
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
임마누엘.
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매일매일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면서 많은 열매를 맺어나가기를 소망합니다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